자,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질리는 컨텐츠 빠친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제 본계정에서 한 30만원 정도 빠친코를 했었는데 all TP만 나왔잖아. 아니 다들 얼토티를 어떻게 뽑는 거야? 왜 나만 안 나오는 거야? 내 본계정이 조금 락이 걸렸나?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들 정도로 굉장히 쓰레기 같은 느낌이었죠. 예, 제 본계정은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같은 클랜의 우리 레오 형님 30만원, 그 다음 민준 형님 50만원에서 총 80만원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얼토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자. 가보겠습니다. 오늘 얼마나 개 살벌하게 한번 나올지. 자, 받아보자. starter pack 3개에다가 전설팩입니다. 전설팩이 한 19만 9천원짜리 아닌가요? 이러면은 1235장 정도 받았고, 요걸로 여러분들 요거를 조금 사보도록 할게요. 이거 하나 사주고 이것까지 딱 사버리면 자, 40개 정도 남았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교환권을 사용을 해버리면 1779장입니다. 1779장으로 스페셜 모험으로 해서 우리 형님이 뭐 해달라고 했냐면 얼토티 나오는 걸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토티. 어제도 22번에서 SSS가 나오긴 했는데, 아우, S 선장입니다. S 선장이고요. 자, 21번 SS 나올 것 같아. 아, S네. 12번. 어우, SS 개오바야. 40번, 39번? 아, 39번이었어? 오케이 오케이. 모험 재시작해서 다시 한번 가보자. 야, 이번에는 조금 쉽게 한번 가줬으면 좋겠어. 야, 그럼 2번 가보자. 2번 S 27번. 오케이, SS 좋습니다. 20번, 25번이요. 오케이, 25번 B급이고, 아, 나 진짜 빡치게 하네. 33번 한번 가보자. 32번. 오케이, 32번이었네. 오케이, 좋아. 32번까지 한번 딱 가지고 다시 한번 갑니다. 딱 11번 정도 누를 수 있는데 아까 39번, 32번이었고 이번에 23번 가봅니다. A 15번. 오케이, SS 좋아요. 35번? 딱 하나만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. 오, 24번 좋아요. 일단 이거를 먼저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얼토티가 좀 몇 개나 나올 것인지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두 개 먹었거든요. 두 개 먹었으니까 일단 5대5 확률이잖아. 토티 한 번만 열어줘라. 얼토티 나도 한번 뽑아보자. 빠생. 아, 씨바 새끼들 진짜. 아, 너무 화나. 아니, 야, 근데 이거 왜 원래 왜 전광판이 왜 안 열리지? 자, 더 해봅시다. 1250억에. 야, 근데 이럴 거면 조금만 더 써서 저거 주지. 소크라테스 주지. 1818억 정도 먹었습니다. 예, 1818억 정도 먹었고, 야, 4천억 먹겠는데요. 이것까지 가버리면요? 이거 포인트 교환하는 거 이거 있잖아. 이것까지 먹어버린다면 깔끔하게.
샷. 아, 얼토티 제발! 독일이요? 아, 씨발. 비르츠. 아, 이러면은 3,900억 정도 먹었습니다. 혹시 우리 레오 형님 이거 조금 더 가보실 생각 없으십니까? 20? 이거 한번 딱 눌러보자. 왠지 26번에 딱 나올 것 같아. 빠세. 나이스! 샷도 베이비! 야, 어때? 어때요? 여러분 딱 나올 것 같다 했잖아, 여기서. 깔끔 싸죠, 여러분들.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보자. 부탁하자. 아, 씨발. 아, 너무하다, 너무해, 진짜. 야, 전광판이 뭐 이러냐고, 맨날. 나는 왜 안 열려? 자, 그래도 600억 더 먹었으니까 이러면 4,500억 먹은 거예요. 예, 우리 첫 번째 계정 4,500억 깔쌈하게 먹어버리면서 다음 계정으로 우리 민준이 형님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30만원도 안 질러서 4,500억이면 개꿀 딱이 됐으네 아닙니까? 자, 그 다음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전설팩 2개에다 스타터팩입니다. 이러면 47만 3천원이에요. 47만 3천원이고, 자, 가봅시다. 2970장이고 요거 얼토티로 한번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손흥민의 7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야, 역시 손흥민 SS급. 자, 그 다음에 39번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C 4번 가지고 S 좋아요. 14번이요. 갑니다. 14번. 와우, SS입니다. 야, 좋은데. SSSSS 21. 낭낭 18세. 와우, 18번이었네요. 18. 자, 그 다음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18 먹었고 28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8. 오케이, S고요. 9번 A예요. 죽을 사다, 죽을 사. 아, S고요. 12. 야, 12번이었네. 나이스. 두 개째 먹었습니다. 두 개째 먹었고 재시작으로 해서 다시 한번 37번에 S고요. 코뮤뮤님 안녕하세요. 25번 나이스! 샷도 베이비. 몇 개 먹었냐? 3개째 아니야? 벌써 3개 먹었어. 27번 SS 좋아요. 붉은 수염. 21번 B 19번 나이스! 와, 샷도 베이비 4개 먹었어요? 그럼 다시 한번 19번이었으니까 이번에 29번 가봅니다. C 여기서 30번 SS 좋아요. 3 SS 좋았고, 설마 2번이라고? 아닌데. 37이요?
S 나왔어요. 36번 SSS 끝. 아, 아니네. 18. 아, 또 18이야? 18 잘 나온다. 18번 S. 18, 19가 느낌 좋네. 어? 아, SS네. SS 그래도 두 개 먹었어. 두 개 정도 먹었고 보유 포인트 딱 300이거든요. 이거까지 한 번에 깔까? 한 번에 까보자. 이거까지. 오케이. 한 번만! 샷. 얼토티다. 포르투갈 스트라이커! 나이스! 호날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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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도 베이비! 아, 좋아! 이거지! 맛있다! 아, 좋아요, 좋아요. 나이스! 와, 샷도 베이비! 너무 좋아! 아하, 이거지, 이거지! 야, 나가보면 또 있는 거잖아. 어? 여기서 이거 여러분들 나갔는데 뭐 또 얼토티가 막 그 손흥민도 있고, 어? 막 벨링엄도 있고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. 두 장일 수도 있는 거잖아. 자, 가보자. 빠세! 아, 깝입니다. 네, 보비무어. 보비무어에다가, 아, 이런 데에서 소크라테스 딱 나와주면 얼마나 좋냐. 호날두 1조 7천억. 초살발 깔끔입니다. 와, 더 해볼까? 여러분들 도란맨 얼마 먹었게요, 여러분들? 야, 미쳤어. 2조 5816억 정도 먹었습니다. 2조 5800억 정도 먹었습니다. 와, 몇 배야? 47만원 정도 썼는데 2조 5800억이에요. 와, 미쳤다. 야, 이건 다시 한번 볼게. 빠세이! 딱 토티티 입었잖아. 포르투갈. 아, 스트라이커. 아, 알나스르. 토티. 야, 이 정도 마음가짐이 돼야 나오는 거야, 토티는 여러분들. 와우, 살벌하죠? 와, 졸래간지 1746장입니다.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하고. 아, 요거 이미 교환을 했구나. 이거 19번 그냥 내가 딱 눌러서 SSS. 아, 뭐야 형님. 형님 이미 SSS를 먹었는데? 20번. 나이스! 20번에서 나왔어요. 자, 바로 가보자. 가보고 일단 하나 먹었고 8번 B 17번 나이스. 샷도 베이비. 아우, 좋아요. 3개 먹겠다, 20만원으로. 자, 만 20세 나이스. 야, 몇 개 먹었냐? 3개 먹었는데? 자, 얼토티 빠세.
브라질? 아, 독일이요? 독일 CDM? 아, 고레츠카 이거 비싸지 않나요? 얘 한 2천억 할 텐데. 일단 고레츠카 하나 나왔고요. 나가보면, 야, 1800억에다가 자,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오, 6천억 정도 먹었는데요? 30만원이면 한 200배 정도 먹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빠친코 스케줄 많이 많이 요청해주시면 제가 많이 많이 얼토티 뽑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케줄 많이 맡겨주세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!